무진생 용띠입니다. 대운이에요. 대운 아주 좋아요.
어,
직장 다니신 분들 인정받습니다. 승진 있어요. 병진생 용띠는요, 사업하시는 분들은 외국 타국으로 나갈 것 같아요.
어, 음.
만약에 외국에 추진하고 있는 분이 있다면 그분에서 외국에서 성사가 될 것 같아. 그리고 나머지는 금전운도 좋고 가족도 다복하시고, 만약에 이혼 소송에 문제가 걸린 분이 계, 계신다면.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우리 용띠분들.
네. 아, 용띠요?
네, 신년 운세인데 다행이네요.
내년에 용띠 좋아요. 을사년에는 예, 용띠가 좋아요. 자, 이번에 한번 제가 젊은 친구부터 봐줄게요. 왜? 워낙에 좋으니까. 자, 서른여덟 살 되신 무진생 용띠입니다. 대운이에요.
<laughs> 어,
대운 아주 좋아요. 첫 번째, 직장 다니신 분들 인정받습니다. 승진 있어요. 두 번째, 가정에서 인구가 또 늘어날 수도 있어요. 결혼하신 분은 자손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다른 사업하시는 분들은 이제 막 기초 작업을 시작하신 분이 있다고 하면은 이제는 사업에서 뭔가 소득을 얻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돼요. 금전운도 열리고 대운도 들어오고, 아주 용띠들은 내년에는 그야말로 용이 그 구슬을 물고 하늘로 승천하는 만큼 좋은 해운년이에요.
음, 여의주, 여의주.
아우, 여의주죠.
네,
서른여덟 되신 분들은요, 그냥 진짜 좋아요. 한번 마음대로, 아직 서른여덟밖에 안 됐잖아요. 뭐든지 자신감 갖고 한번 해보세요. 근데 선생님 얘기인데 저는 반대요 라고 하신 분들 계실 수 있어요. 낱낱이 개인 사주에 따라 다 틀리지만 공통적으로 봐드리는 거예요. 또 그 다음에 보면요, 쉬운 살 용띠들, 병진생 용띠. 병진생 용띠는요, 사업하신 분들이 좋겠어요.
사업.
사업하시는 분들은 외국 타국으로 나갈 것 같아요.
음,
어떤 명성이 됐든 간에 내가 만약에 외국에 추진하고 있는 분이 있다면 그분에서 외국에서 성사가 될 것 같아. 뭐랄까 추진력이 좋아요. 내가 행하고자 할 때는 꺾임이 없어요.
음,
추진력이 좋아서 내가 할 수 있고, 이제 좋은 점이 있으면 나쁜 점도 얘기를 해줄게요. 건강만 혈압 쪽으로 좀 조심하세요.
음,
그리고 나머지는 금전운도 좋고 가족도 다복하시고. 자, 그런데 만약에 이혼 소송에 문제가 걸린 분이 계, 계신다면 그게 보여서 그래, 송사건이 보여서 그러는데, 혹시나라도 조강지처하고 만약에 이혼 문제가 걸려있는 분이 계시면은 하지 마세요, 이혼.
음.
그냥 저는 그걸 말리고 싶어요.
버, 버텨, 아,
아, 그렇죠. 만약에 나로 인해서 우리 만약 혹여 남자분이다 그러면 나로 인해서 집사람 이혼하자 그랬으면은 요 순간만 잘 비켜나가시면 가족이 다시 화목될 것 같아요. 그만큼 운기가 좋아요. 따뜻한 운기가 되돌아오니까 이제 쉬운 살 되신 분들은 혹연이라도 내가 이혼 소송에 문제 있다고 하면은 당신이 다시 한번 잘 다듬어서 되돌리고, 그 다음에 관재수나 이런 게 들어와 있다 하더라도 승소권이 보이니까 좌우장간 관재수에서는 나쁜 게 보이지 않아요.
음,
그러니까 오십 세 되신 분들은 사업이라도 관재수가 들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문서상으로도.
음, 맞아요.
그럴 때 승소할 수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잘 풀어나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예순두 살 갑진생 용띠들, 을사년에는 운이 좋아요. 운이 좋으니까 내년에는 갑진생들은 또 사회적으로 정년퇴직도 맞이하시고, 그런데 그런데 사회에서 정년퇴직하신 분들은요, 금전에 대해서는 사기성을 조금 조심하셔야 돼.
음, 음.
사기, 금전의 사기.
아.
누가 예를 들어서 내 주변에서 뭐 달콤한 얘기로 뭐 사업을 같이 해보자는 등 이런 동업적으로는 안 맞아요. 분명히 얘기하는데 갑진생 용띠들은 동업적으로는 안 맞아.
음.
내가 자신이 없으면 하지 마세요. 그리고 내가 그 사람을 진짜 믿지 않으면은 금전관계는 하지 마세요. 분명히 내년에는 금전으로다가 조금 손실되는 게 보여요.
음.
왜냐하면 퇴직금이 나오거나 그런 돈이 좀 보이는 사람들한테 달래드는 게 꼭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아.
그 돈에 사기를 치려고 그런 그런 것만 조심하시면 되니까 내년에는 대운은 아니래도 기운은 들어옵니다. 그리고 직장에서 이제 예를 들어 끝났다 하더라도 또 다른 직업으로 더 금전운이 보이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음, 음, 음,
내년에 예순두 살 되신 갑진생 용띠들, 자, 좋은 해운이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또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봐드릴게요. 임진생 용띠들, 연세는 일흔네 살이지만 몸은 아직은 난 이팔 청춘이야 할 만큼 좋습니다.
음.
건강도 좋고 또 내가 생각했던 부분이 있어서 다른 게 뭐가 있겠어요. 그냥 자손들 다 시집장가 보내고 또 새 식구가 늘어나고 그런 것도 보이고, 그저 부부가 성견이 계신다면 손잡고 여행 가셔도 좋다. 먼 길을 나가도 아무 문제 없다. 건강만 두 발로 내가 건강하게 걸어만 다닐 수 있다면은 손잡고 부부가 손잡고 동서남북 사방팔방 그냥 사계절 구경 다 다니셔도 좋을 만큼 운이 좋습니다.
음. 음.
내년 용띠 일흔네 살 되신 분들은요, 인생 여행 한번 해보세요. 저는 적극 추진하고 싶어요. 그게 인생의 힐링이 되더라고요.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